야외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하게 근육경련이나 염좌, 염증으로 인한 근육통과 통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 불량으로 인해 컨디션 난조와 배탈이나 설사를 경험할 수도 있고 모기나 진드기 등의 벌레로부터 공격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적절하게 에너지 보충이 수행되지 않을 경우에 탈진이나 집중력이 떨어져 부상 등을 겪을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야외에서 운동 중에 상비약으로 자주 언급되는 약품의 사용 상황과 효능, 부작용 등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운동 능력을 향상시킬수 있는 에너지젤의 원리를 이해함으로써 운동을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양한 꿀팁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산행 중에 심장이 빠르게 뛰는 현상이 자주 나타나거나 근육에 떨림 현상이 있거나 손이나 발에 근육경련이 찾아오는 증상의 원인은 마그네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급속하게 피로감이 찾아오는 원인 중에 하나도 마그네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근육 기능이 정상적으로 발휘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마그네슘이 필요하므로 등산활동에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경련을 예방하고 근육의 피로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신체 내부의 전해질 균형에 기여하고 신체의 정상적인 에너지 생산 대사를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의 음식을 통한 마그네슘 섭취량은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제시한 마그네슘 섭취 권장량은 성인 남성은 삼백오십 밀리그램, 여성은 이백팔십 밀리그램인데 실제 한국인의 마그네슘 평균 섭취량은 남성은 칠십이 점 구 밀리그램, 여성은 오십삼 점 칠 밀리그램으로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죠. 한국인이 마그네슘 섭취가 부족한 원인은 쌀을 주식으로 하는데 도정 과정에서 껍질에 함유된 마그네슘이 거의 손실되고 가공식품 조리 과정에서도 마그네슘이 대부분 소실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도 마그네슘을 빠르게 소진시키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아울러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도 마그네슘을 배출시키는 주범이기 때문에 커피를 자주 마시는 분들은 만성적인 마그네슘 부족 상태에 놓일 수밖에 없죠. 마그네슘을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종합 비타민제 형태보다는 단일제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마그네슘을 섭취 권장량 이상으로 드실 경우엔 설사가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량 섭취 후 체내에 흡수되지 않은 마그네슘으로 인해 대장의 수분 함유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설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여 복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장시간 근육을 사용한 후에는 근육 내의 피로물질인 젖산이 쌓여 허벅지와 종아리가 당기는 근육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근육통에는 해열진통제와 소염진통제 둘 중 어느 것을 복용해도 무방한데요. 해열진통제는 진통 완화와 해열 기능은 있는데 염증 완화 효과는 없고, 진통소염제는 해열, 진통, 소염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관절이나 근육 조직을 다치면 다친 부위를 치유하기 위해 피나 림프액 등이 그곳으로 모여 붓기도 하는데 이를 염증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때의 염증이란 곪는 것이 아니라 조직이 부어오르는 것을 말하는데요. 부어오른 조직을 가라앉히는 것이 소염효과입니다.
염증이 발생하면서 통증도 동반하게 되는데요. 통증의 원인인 염증을 가라앉혀 통증을 치료하는 것이 진통소염제의 역할이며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등이 대표적입니다. 등산 후에 무릎에 시큰거리는 증상과 발목에 통증이 있을 때에는 진통소염제를 복용하여 통증과 붓기를 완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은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사이에 가장 심해지기 때문에 방치할 경우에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을 경우엔 신체에 충분한 휴식과 수분을 공급한 이후에 진통소염제를 통해 통증을 완화시켜주면 운동 후유증을 줄이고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진통소염제가 염증을 가라앉히는 과정에서 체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효소 분비 역시 억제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효소가 중요하게 작용하는 장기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효소는 위장, 심장, 콩팥, 혈소판 등에 존재하는데 이로 인해 장기에 위장출혈, 심장질환, 신장질환, 출혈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장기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파스는 통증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으며 근육통이나 염좌, 관절염이 있을 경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먹는 진통소염제는 온몸에 영향을 미치지만 파스는 약품을 사용한 부위에만 효과가 나타납니다. 속쓰림 같은 위장질환이 있는 사람은 먹는 약 대신 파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붙이는 파스는 기능에 따라 쿨파스와 핫파스로 나뉘는데요. 냉찜질 효과가 있는 쿨파스는 가볍게 넘어졌거나 근육통 초기일 때 적합합니다. 청량감을 주는 멘톨 성분이 들어있으며 피부열을 빠르게 식혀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통해 염증과 붓기를 가라앉힙니다. 쿨파스를 오래 붙이고 있으면 효과가 지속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약효는 없고 피부만 자극하여 가려움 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약효가 작용하는 시간만큼만 사용한 뒤에 떼어내서 말리고 두 시간 정도 지난 뒤에 새로운 파스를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핫파스는 캡사이신 등의 성분이 온찜질 효과를 내며 만성적인 염증과 통증에 권장됩니다. 뭉친 근육을 풀고 혈액순환을 도와 통증을 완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다친 지 사십팔 시간 이내에 핫파스를 사용하면 모세혈관이 확장돼 붓기나 출혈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십팔 시간 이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핫팩이나 전기장판 등을 함께 사용하시면 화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파스는 진통소염제 단일 성분의 파스이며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가장 강력합니다. 제품마다 약효 지속 시간이 다른데요. 케토톱은 열두 시간 사용할 수 있고 트라스트는 사십팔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붙이는 파스를 쓸 때 붙이고 떼어내는 게 번거롭거나 피부가 가렵거나 발진 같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다면 멘소래담 같은 바르는 파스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피부에 마사지를 하듯 부드럽게 발라주면 약효 성분이 신체 내부로 잘 스며들게 되는데요. 옷이나 땀 등으로 쉽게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삼, 사 회 정도 주기적으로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프레이 형태의 뿌리는 파스는 쿨파스와 효능이 비슷한데요. 피부에 열을 식히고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급성 염증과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산행 중에 부상을 당했을 때 사용하기 가장 좋은 파스입니다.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 피부로부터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삼 초 이내로 뿌리는 방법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야외 활동을 하다 보면 모기나 벌, 진드기, 등에 개미 등 다양한 벌레에 쏘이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벌레에 물리게 되면 벌레의 침이 피부를 뚫고 들어와 혈관에 유입되고 피부가 붉게 변하며 가려움과 통증을 동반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가렵다고 긁거나 침을 바르면 이 차 감염을 일으켜 상처가 덧날 수 있으므로 상처가 난 주변을 깨끗이 씻고 약을 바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벌레에 물려 알레르기 증상과 자극감이 있을 때 사용하는 약으로는 버물리, 물린디, 서버쿨 같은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을 갖고 있는 액상 형태로 바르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약품에는 가려움증을 줄여주는 항히스타민제, 살리실산 등의 소염제, 리도카인 등의 국소마취제, 시원한 느낌을 주는 멘솔 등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약품을 사용한 뒤에는 며칠 내로 증상이 사라지는데요. 벌레에 물린 후에 발열이나 오한이 나타난다거나 물린 부위가 계속 커지며 고름이 차오른다면 감염이 지속되는 것이므로 병원을 찾아가셔야 합니다. 벌레에 물린 후에 호흡곤란이나 두드러기, 현기증, 의식을 잃는 등의 심각한 증상이 발생한다면 벌레의 독성분이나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한 아나필락시스 징후일 수 있으므로 일일구에 신고하여 즉시 병원을 찾아가서 응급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국내에서 보통 파워젤로 많이 불리는 에너지젤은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고안된 일종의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일반적으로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탄수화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전해질 성분과 카페인이 추가된 제품도 있습니다. 달리기나 자전거를 타시는 동호인 등을 통해 몇 년 사이에 널리 퍼졌으며 최근에는 등산 동호인 중에도 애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체력 소모가 많은 난이도가 있는 산행지나 장거리 산행, 기온이 높은 환경에서 섭취하시면 탈진을 예방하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초보자도 섭취하시면 운동 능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식사를 통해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에너지로 사용되지 않고 남은 탄수화물은 간이나 근육 등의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되는데요. 고강도 운동을 할 경우에 글리코겐이 한 시간 이내에 금세 소진되어 버리고 신체는 계속해서 에너지를 발생시키기 위해 탄수화물 보충을 필요로 합니다. 탄수화물이 보충되지 않을 경우엔 피로감이 찾아오고 운동 능력이 저하되며 탈진에 이를 수도 있죠. 체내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원 중 가장 비중 높은 지방은 탄수화물이 보충되어야 지속적으로 연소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젤은 다이어트 측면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젤은 달콤함이 느껴지는 맛으로 출시된 제품도 많지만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면 물을 추가로 많이 마셔야 하기 때문에 신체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배탈이나 설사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한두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등산을 중심으로 야외 활동에 도움되는 약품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운동 중이나 운동 후에 사용하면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지키지 않을 경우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약품에 따라 유효기간은 다르지만 알약 형태로 섭취하는 약품은 통상적으로 개봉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년 정도, 연고 형태로 개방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년 정도가 유효하지만 개방 후엔 육 개월 정도가 유효기간입니다.
아울러 평소 질환이 있는 분은 약사와 의사와 상담을 거쳐 약품을 복용하거나 사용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며, 심각한 질환이나 부상 등이 발생하면 병원을 찾아가 치료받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즐겁고 안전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이어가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실속 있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